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방주를 준비했고 그와 그의 가족들은 하나님이 지시하신 대로 방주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놀라운 것은 땅에 있는 모든 생물들도 암수 한 쌍씩 노아에게 와서 방주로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대로 정확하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때가 되자 땅속 깊은 샘들이 터지고 하늘의 창문이 열리며 40일 동안 밤낮으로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물은 멈추지 않고 온 땅을 뒤덮었습니다. 방주 밖에 있던 모든 생명은 결국 물에 잠기고 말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방주에 들어간 생명들만이 살아남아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 장면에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비록 그것이 당장 눈에 보이지 않고 오랜 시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헛되지 않고 때가 되면 반드시 현실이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고 한 번 하신 약속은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때로 그 약속이 늦어지는 것처럼 느끼지만 그분의 시간은 우리의 시간과 다릅니다. 하나님은 결코 늦지 않게 완벽한 때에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반대로 사탄의 말은 처음에는 맞는 것처럼 들립니다. 세상의 말도 처음엔 그럴듯하게 들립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 길을 따라갑니다. 하지만 결국 그 끝은 틀렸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속고 나중에는 후회하게 되는 것입니다. 노아 시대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노아를 비웃었을 것입니다. 비가 오지도 않았는데 방주를 짓는 모습이 얼마나 어리석게 보였겠습니까? 하지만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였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말이 아닌 사탄의 거짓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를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말씀이 때로는 이해되지 않아도 너무 오래 기다려야 하는 것 같아도 결국에는 그 말씀이 우리를 살리는 생명의 길임을 믿어야 합니다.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